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친한 틱톡커, 틱톡커? <laughs> 친한 틱토커들끼리 모여가지고 한번 놀기로 한 날인데요. 오늘 만날 사람들은 예신율, 소나 언니, 윤희 언니, 동호 형아랑 이호 형아랑 시연이랑 윤지 이렇게 다 해서 아홉 명이서 같이 놀기로 한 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준비하는 사람 일, 준비하는 사람 이. 이렇게 해서 오늘 갈 예정입니다. 음, 예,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럼 마저 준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짠! 저희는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만 <laughs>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는 강서구 쪽에 있는 온도리네라는 장소 대여하는 곳이래요. 띠동!
누구세요?
어, 예린이요.
아, 암호를 드시오.
예런장.
틀렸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눌렀다가 다시 켜면 이제 이게 압력 같은 건데 다 올라왔으면 이거 누르면 이제
어허.
아, 카페 사장님인가 봐요? 저기 오늘 처음 해보신 분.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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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고 읽어줄래? 오늘 신입입니다. 아, 적으면은 저
Twelve seconds later.
오케이.
오케이. All money. 물.
어. 어, 대담하게 눌러. 사장이야, 괜찮아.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드세요.
저 아이스 안 시켰는데요.
에스프레소로 준비해드릴게요.
야, 나 찍고 싶은 거 있어.
여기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laughs> 에스프레소 도전.
아,
어때? 맛있어?
와, 뜨거워서 모르겠어.
달콤하지?
<laughs> 엄청 달다. 와.
달달하고 기분이 좋아지지 않아?
어, 너도 마셔봐.
아니야. 아, 빨리 먹어봐.
너도 마셔봐.
근데 찍었으니까 저 이거
오늘의 알바 성공! 실시간 신동호 씨. 예런이랑 조회수 찍혔다고. <laughs> 아니, 둘 다 내 옷 입고 뭐 하세요? <laughs> 어, 남사 싫어. 어.
제가 또 테크닉 찍고 있다.
아유.
오십 포인트가.
잠깐만, 피자 튀겼어.
피자 저기 있어. 우린 하나다. 짠! 아, 너무 건전해, 콜라.
아, 와, 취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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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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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죽었어. 죽었어. 와.
야, 안
어, 방송용 미소. 다음 타자.
멈추고 연습하고. 너무 너무 짧다.
좀 넣고.
와, 뭐 하세요?
와, 커피 먹고 있어요.
윤지가 해주고 있다는 거야. 와, 카페 사장님의 위험.
와.
아까 옐 언니랑은 다른데?
이거 이거 찍 이거 찍자 이거.
안녕하세요. 댄서 소나입니다.
이렇게 둘이 섹시 레이디 두 번 하면 끝.
그거 왜 입고 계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 나와서 또.
저 그거 찍어야 돼요. 선인장.
저기 뒤에 서 있네요, 선인장.
아, 세상에. 얼굴은 나와요? 미안해, 어떡해. 아니요.
예.
아, 언니 나랑 뭐냐.
올릴까?
네, 나 올려, 올려. 연습 한 번만 더 하자. 알겠어.
Everybody dance to the music. 뚱짝짝짝짝 뚱뚱짝.